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빌립보 감옥은 정말 차가운, 정, 뭐 겨울이라면 정말 더 견디기 힘든 오늘날과 같은 그런 감옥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최근에 슬기로운 감방 생활 그러면서 드라마가 감방을 감옥인데 좀 너무 미화시킨 건 아닌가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하여튼 너무나 힘든 곳이 감옥입니다. 그냥 놔두질 않습니다. 다 꽁꽁 묶고 매질을 하고 그렇게 또 낮에는 노동을 시키고 이런 감옥입니다. 어, 유럽 쪽에 어, 감옥에 어, 성지순례를 다녀오면서 어, 그 사도 바울이 갇혔던 감옥은 아니겠지만 그와 비슷한 감옥으로 추정되는 그런 감옥을 다녀왔는데, 창사 아래에서 그냥 지하에 조그만 빛이 들어오는, 어, 약간의 빛이 들어오는 그런 정말 사람이 있을 곳이 못 되는 그런 어, 맨바닥에 그런 감옥을 보고 왔습니다. 그런데 아, 정말 이런 곳에서 어, 그 당시에 죄수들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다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이렇게 붙잡혀가지고 매를 맞고 이런 감옥에서 어, 갇혀서 고통을 당하고 또 순교를 당하고 그랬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해지고 그 현장에 가보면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그런 것들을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분들의 희생, 그 선, 선구자들의 헌신, 그분들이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 목숨을 걸고 그렇게 했던 일들이 결국은 오늘날 나에게까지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왔고, 그리고 우리가 다시 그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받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정말 가슴이 뜨거워지고 눈에 눈시울이 적셔지는 그런 감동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지금 빌립보 감옥 그 죄수들을 생각해 보면 이제 하루에 고된 일과 뭐 얼마나 중노동을 시켰을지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어떤 사람들은 매를 맞은 사람도 있고, 하여간 너무나 지친 몸에 한밤중 그들이 이제 곤히 잠이 든 그런 한밤중입니다. 이때 이제 문이 삐그덕 열리는데 죄수 두 명이 매를 맞고 이렇게 막 지쳐가지고 피를 흘리는 그런 죄수들이, 간수들이 겨우 부축을 해가지고 들어옵니다. 발에는 그냥 착고에 묶여있고 손발이 묶여있고, 보니까 꼴을 보니까 중죄인이다 이렇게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수들이 이제 앉아서 주저앉아서 그냥 쓰러져서 잠이 들거나 아니면 뭐 지쳐서 한탄을 하거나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수들이 메말라 보이는 그런 입으로 찬양을 시작합니다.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지금이 어느 때인가 생각해 보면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한밤중에다가 지친 몸으로 또 다른 사람들 모두 죄수들이 다 지금 잠을 자고 회복해야 될 그런 시간인데 찬송 소리가 들리고 기도 소리가 들리니까 이게 정말 기가 막힐 노릇 아닙니까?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 이 사람들이 다 죄수들인데 흉악한 죄수들이라면 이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 잠을 방해하는 찬양과 기도 소리에 더 흉폭, 흉폭해질 수 있습니다. 불보듯이 뻔한 일입니다. 어떤 놈이 떠드냐고. 그 중에서 또 감방에도 보면 약간 고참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안 가봤지만 뭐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고참이 어떤 놈이냐 이러면서 처음 오늘 들어온 신참입니다. 그러니까 저 놈들이 정말 미쳤구나, 정신 나갔구나, 뭐 이러면서 어, 더 화를 내고 혼을 내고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그렇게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찬양 소리에 눈을 뜨고 그리고 또 귀가 열리고 그리고 그 소리를 듣고 고개를 끄덕이고 쉽게 말하면 은혜를 받는 겁니다. 마음이 녹아지고. 어찌 된 일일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지금 바울과 실라는 찬양 소리를 통하여서 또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그 기도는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오늘 이 안에 있는 이 죄수들, 어, 여러분들이 지금 힘들게 있는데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또 희망을 주는 찬양, 이런 찬양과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그런 찬양을 분명히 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어, 그분들이 그 찬양을 듣고 그, 그, 그 흉측하고 포악한 죄수들이 마음이 열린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감옥에 갇힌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다 뭐 어떤 정말 짐승 같은 그런 나쁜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은 아닙니다. 억울하게 들어온 사람도 있고, 그리고 또 감옥에 들어가게 되면 어, 후회도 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예를 들어서 어, 그들이 좀 어, 마음이 약해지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내일 내가 모레 뭐 죽을 수도 있, 있고 이런 이제 사람들이 다 모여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감옥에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막 강하고 어, 다른 사람들을 막 이렇게 화를 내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 반면에 그들이 부드럽게 여러 가지 말씀이 들어올 때, 찬양 소리가 울려 퍼질 때, 이럴 때 마음이 위로가 되고 녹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병원에 뭐 예를 들어 심방을 가고 그러면 그때 하나님을 찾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어, 성결교회에서 운영하는 오네시모 선교회, 이거는 이제 감옥에만 다니면서 전도하는 그런 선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면 감옥에 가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고, 그 사람들한테 이제 간식을 나눠주고, 그 다음에 찬, 찬양을 같이 하고, 뭐 예전에 코로나 전에는 그 이제 감옥에 있는 분들을 큰 강당에 이제 모아놓고 군대에서도 뭐 이렇게 강연하는 것처럼 이 강단에 모아서 같이 어 말씀을 전하고 또 어, 교회에서 찬양단이 와서 찬양을 하고 이러니까 그 죄수들이 마음이 열리고 거기서 세례도 받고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살인자가 변화되어 가지고 회개하고 예수 믿는 이런 일들도 일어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군대 생활을 하면서 이제 어, 큰 사고가 났습니다. 이렇게 패싸움이 벌어졌는데, 제가 소대장으로 이제 군대 생활을 했는데, 그러니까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 간부들은. 그 중대장, 소대장 막 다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한 십일월 정도 되어 가는데, 그래서 모두 그냥 막사에서 자지 못하고 우리 중대원들 전체가 뭐 자기들끼리 어, 이렇게 술 먹고 막 한번 패싸움이 부대 안에서 벌어진 적이 있어가지고 징계를 받게 되는데, 그래서 한 십일월쯤에 텐트 천막을 치고 야외에서 한 한 달 동안 그렇게 생활을 했습니다. 엄청난 그 본보기를 보여준다는 그런 모습으로 어, 굉장히 많이 곤란을 받고 다 징계를 받고 뭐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이게 중대장 분은 이제 불교 신자였고, 그런데 너무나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독교고 또 신학대학을 졸업한 걸 다 아니까 어, 김중희가 어떻게 좀 뭘 해봐, 어떻게 지금 아이들이 지금 얘네들 지쳐 있는데 뭐라도 해봐야 되지 않냐고 이렇게 저한테 <laugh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저도 뭘 할 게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 지쳐서 아이들이 계속해서 그 병사들이 한 몇 주간을 그렇게 야외에서 벌, 막 추위에 떨면서 그렇게 낮에는 막 연병장 계속 돌고 엄청나게 한 달 동안 그런 고된 벌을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녁에 이제 일과를 마치고 들어왔을 때 그냥 찬송을 불렀어요. 제가 찬송을 한마디, 찬송 못 부르지만 주님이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이러면서 찬송을 부르는데, 이 병사들이 어, 때로는 뭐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는데 흐느껴 울고 그냥 위로가 되는 겁니다. 그냥 그, 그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어, 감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는 가운데 이분들이 정말 고단하고 힘든 그 인생들이 마음이 녹아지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양심이 찔림이 있고, 그리고 흐느껴 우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얼굴이 또 환하게 밝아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이 사람들은 찬양과 기도를 거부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찬송을 한다는 게 오히려 짜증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들이 알지 못하는 뭔가의 이끌림을 받는 거죠. 영적인 뭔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런 현상을 신학적인 용어로 뭐냐 하면 어떤 불가항력적인 은혜다. 거부할 수 없는 은혜, 저항할 수 없는 은혜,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불가항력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 뭐 내가 잘나서 믿음이 생기고 그런 게 아니라 나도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임하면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구주로 모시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었고 앞으로도 놀라우신 주의 은혜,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될 길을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가 찬송할 때 어떤 사람은 막 반항하고 싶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막 소리를 치고 시끄럽다 그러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아무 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말씀에 죄수들이 듣더라 이런 표현들도 있지만 죄수만 들었겠습니까? 이 찬양과 기도를 가장 많이, 가장 정말 기쁨으로 또 그들을 흐뭇하게 그러면서 정말 도와주고 싶은 마음으로 들었던 분이 계시겠죠. 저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께서 바울과 실라가 그 참혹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 모습을 다 듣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죄수들도 듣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들어야 됩니다. 그 사람들이 찬양을 들어야 됩니다. 누군가가 찬양을 해야지 듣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말씀을 전해야지 듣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기도를 해야지 듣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은 어, 아내가 계속 어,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남편이 그렇게 핍박을 하고 교회 다니면 정말 죽인다 그러고 협박을 하고 벌건 연탄 집게를 벌겋게 달궈가지고 막 불로 찢은다 그러고 뭐 이렇게까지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내가 계속 기도를 하고 또 남편이 잠들었을 때 남편 머리맡에서 조용히 기도를 하는데 때로는 그 남편이 계속 잠만 잤겠습니까? 그런 기도를 듣는 거예요. 어느 날 남편이 주님의 은혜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게 기적입니다. 만약에 거기서 그 아내가 기도를 했을 때, 찬양이나 기도를 했을 때 주여 이 남편을 죽여주시옵소서 뭐 이렇게 기도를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 남편이 그, 그 소리를 딱 깜짝 듣고 얼마나 섬찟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이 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마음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믿게 해주시고 계속해서 축복을 하면서 기도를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듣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말을 하면 자꾸 듣는 겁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이 찬양과 기도보다 감옥에 들어와서 내 형편이 힘들잖아요. 바울과 실라가. 그러니까 계속해서 무슨 불평하고 왜 우리를 이런 데 끌고 들어왔느냐, 우리는 죄가 없다, 빨리 풀어줘라 막 이러면서 대항하고 이러는 것보다 찬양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 만나가지고 맨날 뭐 교회 욕하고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뭐 교회 누구 뭐 집사님 나쁜 사람이라고 뭐 씹고 이렇게 만약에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듣는 사람들이 무슨 은혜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정말 유익한 말, 은혜로운 말, 주님만을 높이고 그렇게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런 축복하는 그런 말들을 할 때 듣는 겁니다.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자들이 있어요. 교회에 앉아는 있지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설교가 들려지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임하는데 그 말씀이 내 마음에 잘 아로새겨져야 되고 귀가 열려져야 되고 그 말씀이 은혜가 돼야 되는데, 아니 오늘은 뭐 목사님 목소리가 왜 이렇게 크냐, 뭐 왜 저러냐, 뭐 머리를 왜 이 대 팔로 했냐, 삼 대 팔로 했냐, 뭐 이런 것들 쳐다보고 있으면 은혜가 되겠습니까? 그냥 말씀을 말씀대로 우리가 들어야 되는데 그 말씀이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심, 심지어는 설교 한 편 듣는 것보다 유튜브에서 뭐 명강의의 강사의 그런 이야기 듣는 거, 아니면 그 티비에서 있는 뭐 트롯이나 국민 가수에서 나오는 그 노래 한 마, 한 가락을 듣는 게 훨씬 더 기분이 좋은 겁니다. 교회 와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은 그냥 쓸데없는 시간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피곤하고 지쳐서 정말 말씀을 들으려고 억지로 오기는 왔지만 앉아는 있지만 한 귀로 듣고 흘리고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람의 소리로 들으니까 우리의 감정에 그냥 좌우가 되는 겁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말씀이 은혜가 되는 거고, 기분 나쁘면 말씀도 기분이 나쁜 거예요. 사람의 소리로 들으니까. 사람의 소리로 들으니까 기분에 따라서 행동합니다. 사람의 소리로 들으니까 시험이 들고 더 어려운 길에 들어설 수가 있습니다. 설교가 들려지지 않으니까 에휴, 들을 필요가 없어. 귀를 막고 있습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립니다. 그러니까 항상 변화가 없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지 영양분이 공급되고 우리가 성장하는데, 말씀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내 생각, 내 주관, 내 경험 이런 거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의 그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주여, 오늘도 주의 종이 목사님이 선포하는 말씀이 내 귀에 잘 들리고 내 마음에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 전에 그렇게 기도를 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설교 말씀이 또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우리 같이 기도를 할 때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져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기적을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또 찬양을 하고 찬양을 듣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이런 삶을 살면 그런 사람들의 삶은 다릅니다. 때로는 설교를 듣다가 어 이거 내, 나한테 하는 말 아니야? 감정이 상할 수도 있는데요. 결국은 말씀 안에서 회복이 됩니다. 말씀을 듣고 기분 나빴지만 그 말씀으로 우리가 더 강건해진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해결책을 찾게 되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말씀을 잘 듣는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더 말씀이 사모가 되고 더 잘 들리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더 잘 말씀을 전할 수 있고 다른 사람도 그 말씀을 듣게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설교 말씀을 들을 때 또 찬양 한마디 한마디 가사를 우리가 듣고 또 같이 부를 때 우리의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허투루 이 한 시간 얼마나 소중한 시간입니까? 정말 이 시간도 이제 어쩌면 이제 앞으로 강제로 교회 폐쇄, 코로나 때문에 예배 못 드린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뭐 어떤 경찰 병력이 진을 치고 있으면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 날이 오지 않는다는 보장도 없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위험한 시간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교회 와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하고 기도하는 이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지 모릅니다.
소중한 시간 소중하게 생각하고 한마디 한마디 말씀을 귀를 기울여서 듣고 찬양 한마디를 할 때도 최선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그 가사 하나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찬양을 하고, 이럴 때 우리에게 깊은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시고, 그리고 아멘, 내가 동의합니다. 그 말씀에 찬성합니다. 그 말씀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닙니까? 그럼 아멘, 이해가 되면 아멘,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 그 말씀이 내게 이해가 되기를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아멘 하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설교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여서 듣게 하고, 그러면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막 다른 사람들 험담하고 이간질을 하고 뭐 교회 욕을 하고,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사람들 없겠지만 막 목사님 욕을 하고 이런 이야기들이 하나님은 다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또 반면에 다 축복하고 위로하고 또 용서해주고, 물론 마음에 안 드는 거 많이 있겠죠. 어떤 사람들 보면 뭐 저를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다 마음에 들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모든 게 뭐 천국 같고 그러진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부분들이 있어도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고 이런 말들을 하면 다 듣는 거예요. 이걸 들으면서 에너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우리의 교회뿐 아니라 가정에서도 자녀들에게 또 일터에서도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심어주는 것은 우리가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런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믿는 사람들이 찬양은커녕 믿는 사람들이 그냥 뭐 세상 노래만 너무 즐겨서 부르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만 그렇게 어, 살아가는 것은 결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면 저 사람은 교회 목사인데 왜 저렇게 날라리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비치, 눈에 비치어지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저분이 교회 권사고 장로고 목사면 거기에 걸맞는 우리의 삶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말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하게 들려질 수 있도록, 그래야지 하나님도 우리의 말을 잘 듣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벗어지는 거예요. 매인 것이 풀려집니다. 오늘 다 풀려졌지 않습니까? 옥터가 다 흔들리고 옥문이 열리고 그 안에 있는 죄수들 다 예수 믿고 간수들까지 예수 믿고 그 빌립보 지역에 복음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감옥에 갇힌 것이 다 나쁜 것이 아닙니다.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그 일을 통하여서 오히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럴 때 어려움에 처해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찬양을 들을 수 있도록 기회를 우리가 제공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매인 것이 풀리는 겁니다. 질병에 매인 것이 풀릴 줄로 믿습니다. 물질이 우리가 궁핍하고 매여 있다면 풀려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인간관계, 이웃 간의 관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풀어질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문제, 영적인 문제, 육적인 문제, 모든 것들이 풀어지고 열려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복을 여러분들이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말씀이 내 귀에 들려지고 내 마음에 들려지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 들려지고 그래서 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역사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 죄수들이 감옥에서 화가 나고 힘들 수 있는데도 찬양 소리가 들리고 기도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소리가 들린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그 죄수들보다 형편이 더 좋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 못하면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듣는 귀를 열어 주시옵시고 말씀을 듣고 찬양을 듣고 기도를 듣고 또 우리가 기도를 하고 찬양을 하고 말씀을 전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말씀들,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늘에서 듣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매인 모든 것이 풀어지고 열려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주님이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